이마세타.
마마, 예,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예, 오늘 모르는 번호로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이제 신탄진에 있는 벤츠 서비스 센터였는데요. 예, 전화의 목적은 출고된 지 이제 일년이 되어 가니 서비스 점검을 받아야 한다. 어, 그래서 지금 원하는 날짜가 있으면 예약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십일월 삼일이고 저는 이제 십일월 이십사일 날 서비스 점검 예약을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동을 켜니까 이렇게 A서비스 예정일 임박이라는 또 알림창이 뜨네요. 어, 제가 이십사일 날 이제 이 A서비스를 받고 어떤 점검과 교체가 이루어지는지 또 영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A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신탄진에 있는 벤츠 서비스 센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어떤 점검을 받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골프존이 있네요. 고객 대기실입니다. 어, 여기서 차량 점검하는 동안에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고객 대기실은 이제 이런 느낌이네요. 음, 개인 룸처럼 이렇게 되어 있다. 네, 이렇게 개인 룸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 룸 안에는 이제 모-, 이 모니터도 있고요. 영상 볼 수 있게. 네, 지금 다 꽉 차가지고 저는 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여기가 커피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한성자동차. 컵이, 컵이 이쁘다. 이뻐, 이뻐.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의자 있고 편하게 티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네요. 네. 여기서 좀 쉬다가 나가 보겠습니다. 네, A 서비스를 이제 다 받고 이제 출고 받았고요. 지금 이제 유막 제거까지 한 상태로 다 받았습니다. 이제 와이퍼 교체했고요. 그 집에 가가지고 제가 어, 내역서 어, 대략 금액이 얼마 정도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제가 오늘 A 서비스를 받고 나서 받은 견적 내용입니다. 보시면은 뭐 와이퍼 교체하고 그리고 이제 유막 제거가 있죠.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요청을 했던 거였고, 나머지 어, 필터 교체 또는 뭐 오일 교체는 A 서비스 항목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토탈 오십일만 오천삼백오십 원이 나왔고요. 아직 보증기간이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지불한 돈은 없습니다. 예, 영 원이고요. 근데 이 점검 받기 전에, 음, A 서비스 예약 이제 날짜 잡으실 때 내가 더 받고 싶은 점검 항목까지 말씀을 하셔서 예약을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다른 거를 좀 추가를 요청을 했는데 그 점검에 대해서는 다 이제 다른 날짜를 잡아서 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